여러분 반갑습니다. 인더스토리의 임규태입니다. 인더스토리는 이 세상 모든 산업의 역사를 새로운 시선으로 재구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인더스토리 시즌2에서는 금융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다루게 될 주제는 은행입니다. 예, 여러분이 잘 매일같이 사용하고 있는 은행이죠. 그리고 금융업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넓게는. 자, 그러면 먼저 은행의 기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이 현재 기록으로 은행이 가장 먼저 등장한, 금융업이 가장 먼저 기록된 곳은 현재 이란 지역입니다. 네, 이곳은 기원전 4000년부터 기원전 2000년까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탄생하고 유지되었던 곳이죠. 이곳에서 그 돌에 새겨진 문자에 그 금융에 대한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면은 돈을 빌리고 원금과 이자는 곡식으로 갚으라, 이러한 조항이 돌에 새겨져 있었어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농부가 있습니다. 예, 농부가 있는데 농부가 농사를 짓고 추수를 하려면 시간이 필요하죠. 그죠? 가을에 곡식을 거둬야 되는데 그 전까지 살 돈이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때까지 추수할 때까지 돈을 생활할 수 있는 돈을 빌리고 추수한 후에 곡식으로 그 원금을 갚고 거기에 이자까지 얼마 얼마 정확하게 갚아라, 이러한 조항인 것이죠. 네, 그 조항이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예, 이것이 그러니까 은행업, 금융업이란 것은 농업의 시작과 궤를 같이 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그 근방의 중동 지역 고대 문명은 이러한 그 지구라트라는 이러한 건물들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예. 이 지구라트가 뭐냐면은 성전이었어요. 성전. 그리고 이 지구라트라는 성전에서는 이러한 금융업을 했습니다. 따라서 성전이 인류 최초의 은행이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성전이 은행업을 했을까요? 자, 당시는 신이 지배하는 제정일치 사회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람들은, 일반인들은 자신들이 그 추수한 음식이나 벌어들인 그러한 재물들의 일부를 성전에 갖다 바쳤죠. 따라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성전에는 금은보화나 재물이 쌓이게 됩니다. 곡식도 쌓이게 되죠. 자, 그래서 성전에서 성전을 운영하는 제사장이나 아니면 귀족들이 성전에 쌓여있는 그러한 재화를 일반인들에게 대출을 해주는 것이죠. 예, 이것이 바로 최초의 은행의 모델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서기 306년에 콘스탄틴 대제가 이제 로마 황제의 자리에 오르게 되는데요. 제가 이 콘스탄틴 대제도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오현제 이후 시대에, 그러니까 황금기였던, 로마의 황금기였던 오현제 시대 황금의 이후 무너져가던 로마 제국을 다시 부흥시켰던 인물이 바로 콘스탄틴 대제였죠. 그 사람이 어떻게, 콘스탄틴 대제는 어떻게 무너진 로마를 다시 되살렸는가? 바로 기독교를 국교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본인은 기독교인이 아니었지만 기독교를 국교로 채택을 해요. 그러면서 기독교 시스템을 이용해서 본인 황제가 제사장 역할을 겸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의 권위를 인간은 아무도 건드릴 수가 없게 만들어놨죠. 자, 그 과정에서 기독교를 국교로 하는 과정에서 콘스탄틴 대제는 기독교인들에게 여러 가지 favor를 주게 됩니다. 바로 성직자의 사유재산과 이제 면세 혜택을 주게 되죠. 네. 이것은 굉장한 일이죠. 네. 그런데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그 다음 줄에 있습니다. 다음 줄이죠. 성직자의 고리대금업을 금지시키는 조항도 들어가 있었어요. 결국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 세력을 끌어들여서 기독교를 국교화하는 과정에서 성직자들이 사유재산을 허용할 수 있는 이러한 굉장히 큰 혜택을 주었지만 여전히 로마의 황제들은 성직자들, 제사장들이 고리대금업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경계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철저하게 성직자들이 자신들이 갖고 있는 재산을 이용해서 고리대금업하는 것을 금지시킨 겁니다.
그런데 그 성직자들의 고리대금업을 금지시키는 근거는 바로 성경에 나와 있죠. 네, 성경에 구약과 뭐 신약 여러 군데에 이자를 받지 말라는 조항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그중에 대표적인 것만 몇 개를 뽑아봤어요. 네, 레위기에 보면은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뭐 명백하죠. 이건 구약에 나온 얘기고. 그리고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지 아니하는 자는 이러한 일을 자인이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네, 이러한 조항들을 보고 있으면 명백하게 이자를 받는 일이 성경에 위배된다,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죠. 그래서 로마의 황제는 이러한 그 성경을 근거로, 네, 성직자들이 고리대금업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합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날 때마다 이 조항, 네, 이자를 받지 않는 금융업을 하지 말라는 조항은 점점 더 강력해져서요. 서기 1000년까지는 차례대로 해서 일반인들도 기독교 신자들은 고리대금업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점점 점점 이 법을 강화시키게 됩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성경 구약이죠. 네. 구약을 신봉하는 종교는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슬람교죠. 예, 이슬람교도 여러분이 조금만 종교학을 공부해 보시면 이슬람도 성경의 구약과 그러니까 그 기독교와 초기의 역사를 공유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구약 부분을 같이 공유하죠. 네, 역사도 공유하고. 그래서 이슬람도 역시 그 구약에 나오는 그러한 그 이자 금지 조항을 따를 수밖에 없죠. 그런데 뿐만 아니라 이슬람의 성전인 꾸란에서도 역시 이자를 받지 말라는 그러한 조항이 나옵니다. 이번에 쿠란을 보면은 알라께서 장사는 허용하였으며 고리대금은 금지하셨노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뭐 뒤에는 제가 읽어보진 않겠지만 마지막 보면은 고리업으로 다시 돌아가는 자 그들은 불지옥의 동반자로서 그곳에 영주하리라, 이렇게 무시무시한 말이 들어있습니다. 네. 네, 따라서 이슬람인들도 철저하게 금융업은 손을 대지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역시 지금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기독교인들도 다 금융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슬람은 여전히 이자를 받는 행위를 하지 않고 있어요. 물론 그래서 이슬람만의 독특한 방식의 금융업이 이제 탄생을 하게 됩니다. 뭐 이 얘기는 다루지 않겠죠. 여러분이 조금만 서치를 해보시면은 이슬람 그 코란에 위배되지 않는, 네, 코란에 위배되지 않는 방식의 이슬람 금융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성경을 따르는 또 하나의 종교가 있습니다. 바로 유대교죠. 네, 유대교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유대인들은 금융업을 장악하게 되는데요. 어떻게 성경을 공유하는 유대인, 그러니까 기독교, 이슬람, 유대인 중에서 어떻게 해서 유대인들은 금융업을 할 수 있었을까요? 자, 그 실마리는 역시 성경에 있습니다. 신명기를 보시면 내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그 아래 보면 타국인에게 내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서 잘 보시면 처음에 윗줄에 형제라는 말이 나옵니다. 형제. 자, 첫 번째 그 문장, 이 절의 내용은 뭐죠? 형제에게는 이자를 받지 말라고 나옵니다. 여기 형제 누굴까요? 바로 유대인들이죠. 즉, 신명기를 따르게 되면은 같은 유대인 형제끼리만 이자를 받지 않으면 돼요. 그리고 더욱 편리하게 그 다음 줄에 또 나옵니다. 타국인에게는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된다 이렇게 나오죠. 네, 아주 굉장히 이 문장이, 요 절이 유대인들에게는 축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이 조항을, 이 구절을 근거로 해서 자유롭게 금융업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오직 한 가지, 형제끼리만 이자를 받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은 중세 암흑시대, 예, 중세 암흑시대에는 유대인이 모든 금융업을 장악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 사이에 기독교인과 이슬람 교도들은 성경이나 코란에 근거해서 금융업을 할 수 없었고요. 네. 지금 말로 표현하자면 금융업은 유대인들에게 블루오션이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